이게 무슨 소리야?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자, 트리톤이 업데이트가 됐네. 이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엥? Summer Showdown. 자, 트리톤이 업데이트가 되면 이거 바로 가야죠. 제가 최근에 트리톤이 나온 지가 꽤 됐는데 영상을 안 올린 이유가 너무 똥이었어. 적당히 안 좋아야 되는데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안 올렸었거든요. 자, 이 트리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네, 이 베이컨 친구 왠지 막 전체 채팅으로 별문님 팬이에요 할 것 같은 느낌이 들 확률이 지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안돼, 전체에게 알리면 안돼. 자, 새로 나온 업데이트 트리톤. 오, 오, 좋아요. 업데이트 기가 막힌데요? 아, 이제 채팅 대신 친추를 보냈네, 이 친구. 굿. 이히히히히, 이게 트리톤이지. 굿. 후후. 아니, 업데이트 하니까 좋은데? 이제 좀 트리톤 다워졌어. 아주 바람직합니다. 싸워! 나이스, 잘했어, 우리 팀. 가트. 굿. 와! 맞아. 트리톤은 바로 블럭 세우면 안 돼요. 그러면 떨어집니다. 굿. 안녕? 굿! 아하하! 이게 트리톤이지. 어, 진짜 좋아졌는데? 상상 이상의 성능이에요. 안녕? 어? 어? <laughs> 뭐야. 너무 좋아. <laughs> 트리톤 진짜 상상 이상의 성능이야. 어어어, 뭐야, 깜짝이야. 죽을 뻔했네. 아니, 저 활 쏘는 녀석 죽여야겠는걸? 일단은 무시하는 척해. 관심 없는 척. 어, 우리 팀 밀린다. 안녕? 컷! Nice! Good! 안녕? 컷! 나이스! 아, 이거지, 트리톤! 와, 너무 좋은걸? 사거리도 엄청 길어져가지고, 어, 너무 만족스러워. 컷! 안녕? 컷! 안녕? <laughs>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게 뭔데? 랄랄랄라. 어, 트리톤 너무 좋아. 이제서야 좀 제 성능이 나오네요, 트리톤이. 원래 너무 안 좋았어, 진짜. 적당히도 아니고 그냥 거의 욕먹을 수준의 성능이었어가지고.
포레스트 투. 맛있고 맛있고. 포레스트 스택 너무 맛있고. 어? 닭 부서지는 소리. 저기 닭 있다. 나하하! 나하하! 닭농장 파괴. 아, 아, 뭐야. 아파요. 아, 아파요. 아, 아파요. 그만 쏘세요. 그, 거기, 그 맞춰서 뭐 하려고. <laughs> 맞춰서 뭐 하려고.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맞춰서 뭐 하시려고요. 자, 우리는 최종 업그레이드까지 완료. 우리는 더욱더 강력해지지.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투. 일단 노란 기지 파괴하자. 안녕? <laughs> 압도적인 성능 차이. 노랑님 반가워요. 노랑님 우리 기지 날리려고요? 파괴하려고요? 어림도 없지. <laughs> 노랑님 어림도 없죠. 아, 트리톤 사거리가 너무 길어. 아주 너무 좋습니다. 이제 좀 유지보다 사기가 됐다, 이 소리를 할 수 있네요. 이렇게. 와, 근데 너무 길긴 하다 이게. 엥? 얘 바본가? <laughs> 스스로. 아니, 난 딱 한 대밖에 안 때렸어. 스스로한테 데미지 더 많이 받고 있어. 호호호호. 와, 유지검까지. 그러면 이제 더 완벽해지죠. 너무 강력하지. 이 진짜 이동기의 신이다. 어? 냠냠냠냠냠냠. 안녕? 컷! 오, 레이저. 오, 오, 왜 난, 날 쏘는 거야? 오, 왜 나한테 오는 거야? <laughs> 누가 쏘는 거야? 레이저 누가 쏘는 거야? 파랑이냐? 딱 봐도 파랑 같은데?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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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오! 오오오오. 아, 파랑이네. 저 파랑 쪽이다. Good. 안녕? 한방 컷? 컷? 다이아몬드 가져가고. 이것도 가져가자. 내꺼. <laughs> 그리고 다 잡아버려 그냥. 침대 어디서 침대. <coughs> 죽어라 침대. <laughs> 죽어라 침대! 오오오오. 아, 죽을 뻔했네. 자, 일단은 이거 먹고 한 명을 이제 바보 만듭시다. 어? 나갔다 해줘. 한 명 나갔고, 이 친구? 무기 뺏어. 어? 무기 안 뺏은 것 같은데? 곡괭이 뺏은 것 같은데? 맞네. 침대가 여기 있네. 갓! 맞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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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가으! 아, 트리톤 너무 좋아. 너무 사기야, 트리톤. 기모디. <laughs>